자, 테스트 팔 번 문제 보자. 에프엑스랑 지엑스는 똑같이 삼 차인데 그 계수는 일이래. 오케이. 그리고 가조건 지일이 얼마입니다? 영입니다. 자, 가조건 지일이 영입니다. 그럼 지엑스는 일단 인수 하나는 알았네. 어떤 인수를 가지고 있니? x 빼기 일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몰라.
마이너스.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합시다. 최고차항만 알고 있으니까는 이거 된다. 됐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볼게. 나 조건 하나인데 n자리에 일, 이, 삼, 사 몇 번 집어넣어 봐야 돼? 네 번 집어넣어 봐야 돼. 첫 번째 더 n이 얼마라면, n이 일이라면 limit x가 얼마로 갈 때, 여기 n이구나, n 문제가 n이, n이 n x 얼마로 갈 때? 일로 갈 때, 일로 갈 때 무엇분의 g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일 집어넣으면 일 빼기 일이 영이잖아, 그치? 얼마다? 이 극한값은 영이다. 두 번째 n이 얼마로 갈 때? 이로 갈 때 limit x가 이로 갈 때 얘 gx분의 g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도 얼마다? 영이다. 그치? 세 번째 n이 얼마라면 삼이라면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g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은 어 삼 집어넣으면 삼 빼기 일, 삼 빼기 이, 이 곱하기 일이니까 얼마다? 이다. 네 번째 n이 이번에 얼마라면 사라면 limit x가 얼마로 갈 때? 사로 갈 때 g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은 사 집어넣어서 사 빼기 일, 사 빼기 이, 삼 곱하기 육, 육이 되겠다라는 네 개의 조건을 얘기하는 거지. 아, 근데 일, 이 번 봤더니 극한값이 얼마래? 극한값이 영이래. 근데 첫 번째 거 지일이 영이거든. 그 얘는 영분의 영꼴이지. 분모가 이 친구가 일로 갈 때 영이 되면 얘도 반드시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영이 된 거 한번 소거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래? 또 영이래. 이해돼? 그럼 영이 되는 게 분자에 몇 개 있어야 되는 거니? 다시 x가 일로 갈 때 분모에 영이 되는 게 하나 있어. 됨? 그리고 하나 있으면 분자는 하나 있어야지, 그치? 영인 거 하나 소거를 했어. 근데 그게 영이래. 그럼 분자 또 얼마란 얘기야? 또 영이란 얘기지? 그럼 분자는 영이 되는 인수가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어야 돼. 아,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에프엑스는 누구는요? 에프엑스는 x 빼기 일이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어야 돼. 그치? 나머지는 몰라. x 플러스 c라고 놓자, 이렇게.
이해되니? 그런데 두 번째 친구 볼게. x, n이 얼마일 때? 이일 때 x가 일로 하면 얘가 영인지 영이 아닌지는 몰라. 그치? 그런데 어? 이 영이래. 그럼 반드시 에프 일 얼마 나와야 돼?
영,
영 나와야겠지? 에프 이도 영 나와야 돼? F, C가 얼마일 수밖에 없어. F, 여기서 얘기하는 거 에프 이가 반드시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에프 이가 얼마 나와야 돼? 에프 이가 영 나와야 돼.
영,
지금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 합쳤더니 땡땡땡 따라서 에프엑스는 어떤 모양이야? x 빼기 일의 제곱에 x 빼기 얼마다?
이,
이다. 이해됐니? 좋아. 그럼 이제 삼, 사 번 조건에서 나는 g의 a, b를 찾으면 되겠네. 되니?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 자, 앞에 이 친구 갑니다. limit x가 얼마로 갈 때요? 삼으로 갈 때 gx란 친구는 앞에서 x 빼기 일, x 빼기 일 있었고 x의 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분자의 에프엑스는 x 빼기 일의 제곱에 x 빼기 이가 될 거고요. x가 얼마로 가면? 삼으로 가면 얼마로 간다면? 삼으로 간다면 얘 이, 얘는 이, 얘도 삼으로 가면 얘는 사, 얘는
오, 사,
일,
일. 약분해서 얼마? 다시 얘 얼마?
이,
이, 얘는 사. 약분한 분자에 사만, 분자 이만 남겠지? 그래서 얼마 분의 삼으로 가면 삼의 제곱 구 플러스 몇 a?
구, 삼,
삼 에이 플러스 b분의 얼마의 값이?
이,
이의 값이 얼마입니다? 이입니다. 이렇게 나오네. 그럼 이 친구가 얼마란 얘기니? 이 친구가 이 똑같으면 얘 분모가 일이란 얘기겠죠. 자, 얘도 가자. 자, limit x가 얼마로 간다면 사로 갔을 때야. x 빼기 일에 x의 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에 x 빼기 일의 제곱에 x 빼기 이 이렇게 약분해 놓고 할까 그냥? 약분 하나 하자 이렇게. x 얼마로 가면?
사,
사로 가면 이 친구의 극한값은 분모는 십육 플러스 몇 a?
십육,
사,
사 에이 플러스 b. 사로 가면 삼, 얘는?
사,
영, 육,
그럼 곱하면 육, 이게 얼마 나온대? 육 나온대. 그럼 이 친구도 얼마란 얘기니? 이 친구도 일이란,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란 얘기겠네.
일,
이해됐니? 그래서 연립하자. 삼 에이 플러스 b는 일인데 넘기면 마이너스 팔 괜찮음?
네,
사 에이 플러스 b는 일인데 십육 넘기면 마이너스 얼마?
십오,
십오. 아래 거 육 거 뺄게. 아래 거에서 육 거 빼면 a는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삼, 칠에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 넘기면 이십일 빼기 팔, 십삼, b가 얼마 나오면 돼? 십삼 이렇게 나오면 돼. 그래서 이쪽에 우리 gx 써보자. 아, 여기도 쓰자.
그래서 지엑스라는 친구가 x 빼기 일 곱하기 x의 제곱의 a 값이 마이너스 칠 엑스, b 값이 플러스 얼마? 십삼. 그때 지오의 값은 지오의 값은 여기 얼마? 사. 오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칠, 오 삼십오 플러스 십삼 이렇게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십삼만 남네. 삼, 사 십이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라고요. 자, 좀 복잡하지, 그치? 복잡한데 다시 한번 봐. 아, x가 일로 가는데 이게 그 극한값이 얼마래? 영이래. 마침 분모도 영이 돼. 그럼 영 인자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이해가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 나왔다는 얘기는 에프엑스는 또 다른 또 하나의 영이 되는 인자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즉 얘는 이때 에프엑스는 x 일로 갈 때 영이 되는 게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어야 돼. 그래서 이렇게 x 빼기 일의 제곱 형태가 나오는 거지. 두 번째, x가 이로 할 때 분모가 예를 들어 영이라면 분자도 얼마 나와야 돼? 영 나와야 돼. 근데 또 영이면 얘도 그럼 인자가 몇 개 있어야 돼? 그럼 얘랑 얘랑 모순이 돼버려. 그치? 이로 할 때 얘는 영이 아니고 분자 자체가 얼마 나오면 돼? 영 나오면 돼. 그래서 에프이가 얼마다? 영이다라고요. 그래서 이런 두 개 합쳐서 C값까지 결정해서 에프에스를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에 의해서 나머지 계수들을 결정하게 되-, 계수들을 결정하게 되는 그런 부분의 문제야. 오케이? 근데 초기화, 음, 요거 요번 시간 나올 것 같아. 기출문제 중에 하나로. 오케이? 자, 다음 넥스트 넘기자.